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마음이 이렇게 요동치는 일이 발생해가지고 제가 그 난관을 어떻게 <laughs> 감정 속에서 허우적거리다가 어떻게 빠져나왔는지 제 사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예전에도 이런 식으로 마음 공부를 해왔었고 저의 경험을 보면서 여러분들도 저와 똑같은 방식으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샘플 사례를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제가 마음 공부를 하다 보니까 마음 공부의 목표는 딱 하나예요. 내 마음의 추가 균형을 잡는 것. 올라와야 될 감정이 올라와야 되고 올라오지 않아야 될 감정은 올라오지 않아야 되고 어떠한 상황에서 감정이 올바르게, 마음이 올바르게 돼야 된다는 게 목표가 되더라고요. 이렇게 눈을 가리고 심판하는 사람들이 양쪽의 저울을 똑같이 들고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 잡고 있는 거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평정을 유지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어떠한 감정에 의해 한쪽으로 치우치거나 기울거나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제가 이번에 그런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네 탓이야. 네가 100% 잘못했어. 라는 마음이 너무 강하게 올라왔던 적이 있었는데요. 내 안에서 올라오는 목소리가 너무 선명하고 진하고 진실같이 느껴졌어요. 이 상황을 보면 다른 사람들은 상대방이 좀 잘못을 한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내 마음에서는 100% 네 탓이야 이렇게 올라오는 거야. 그래서 내 잘못 때문에 나의 문제로 인해서 내가 손해를 보는 일이 발생하고 그건 네가 감수해야 되는 문제야 라고 스스로 옥죄는 그러한 소리들이 올라오는 걸 느꼈어요. 너무 이 사실이 맞는 것 같아서 실제로 이 마음 때문에 현실도 그렇게 불안하게 창조되지 않을까 굉장히 떨었었는데요. 그런데 어느 순간 내가 왜 이렇게 내 탓이야 라는 마음을 믿지? 난 왜 이렇게 믿을까? 를 생각해 보면서 나를 지지하는 목소리가 없구나. 지금 내 안에는 99개가 상대의 잘못이고 한 개가 나의 잘못이라도 이 한 개까지도 비난하는 목소리 때문에 내 편이 없구나 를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상대와 나의 잘못을 50대 50으로 보자. 그렇다면 내가 나의 정당성을 지지할 수 있는 무언가, 그러니까 상대가 나에게 잘못한 것은 무엇이 있는지 따져봤어요. 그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상대가 나에게 잘못한 것이 있더라고요. 그것도 원인 제공자로서 상대가 분명히 나에게 잘못했던 거예요. 그 전에 따져보기 전에서는 원인 제공이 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100% 내 잘못이라고 생각했는데 가만히 따져보니까 원인 제공을 상대방이 했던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어쨌든 나는 과실이 있더라도 내 과실이 예전에는 내 과실이 한 개 잘못했는데 90으로 봤다면 이제 내 마음속으로 당신이 90의 과실이고 내가 과실이 있다면 10이겠지라고 내 마음이 균형을 잡기 시작했어요. 확실하게 내 마음을 지지하니까 갑자기 현실이 내가 원하지 않는 대로 창조될 거라서 너무 두렵고 떨고 벌벌 떨었던 그 모습이 모두가 깔끔하게 사라졌어요. 그리고 마음 편해졌어요. 아, 현실이 있는 그대로 돌아가겠구나. 상황이 제대로 돌아가겠구나. 나에게 나쁜 일이 생기지 않겠구나를 받아들였어요. 그러니까 마음의 추가 극단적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던 것을 똑바로 봄으로써 평온하게 만든 거예요. 너무 과하게 두려움을 느끼고 너무 과하게 나를 가해하는 마음을 치우고 나니까 이게 올바르게 회복되면서 평형을 유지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적당한 두려움도 느끼고 타인을 향한 미움도 느끼게 된 거예요. 처음에는 미움보다는 내 잘못이라 나를 향한 미움만 크게 썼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남을 향한 미움이 조금 더 커지고 나도 그럴 수 있지라고 나는 조금 예뻐하는 눈으로 보게 되었답니다. 이렇게 균형을 회복해야 되는데 이때 엄청 어려워요. 왜냐하면 감정이 확 올라와서 생각을 하기 싫어요. 내가 왜 이런 감정을 올리고 있는지, 나는 혹시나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닌지, 내 사고 과정을 다시 메타인지를 활성화시켜서 내 사고 과정을 보는 게 귀찮거든요. 일단 감정이 올라오면 우리가 딴 생각하기 싫잖아요. 이 감정에 빠져서 아니야 아니야 라고 하지만 그 속에는 네가 잘못했어, 네가 잘못했어 라고 믿고 있는데 얘를 건드려줘야 되는데 이 감정이 괴로우니까 이 감정만 내가 어떻게 처리하려고 애를 쓰다 보면 그 밑에 핵심을 건드리지 못한단 말이에요. 이 작업을 하려면 귀찮고 짜증나고 힘들어 죽겠는데 괴로워 죽겠는데 내가 생각까지 해야 되나 라면서 하기 싫어하는데 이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빠져나올 수 있어요. 감정으로부터 벗어나서 한 발 물러서서 관찰자가 되면서 내가 분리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마음의 추를 딱 균형을 유지시켜야 아, 이번에 확실하게 치유됐겠다를 깨달을 수 있거든요. 또 두 번째 사례는 나의 과오를 인정하기 싫은 거예요. 나는 여전히 피해자로 살고 싶은 거죠. 절대로 그 상황에서 내 잘못은 없다 라고 하면서 무조건 상대방 탓이다. <laughs> 나는 이해받고 싶다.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제가 아주 어렸을 적에 잘못 생각하고 있는 피해의식들이 이렇게 상황에 의해서 반드시 참회하기까지 재경험의 구조를 경험하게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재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똑바로 마음의 추를 가질 수 있도록, 상황을 인식하는 눈이 정확하게 생길 수 있도록 상황이 창조되니까, 제가 어릴 때 이런 패턴들을 만들었어요. 그게 지금도 똑같이 또 여전히 생각하고 있으니까 현실이 나에게 다시 생각해봐. 그거 네 잘못 맞아. 너에게 부족한 면이 있었던 거 맞아. 다시 통찰할 때까지 또 경험을 하게 한 거예요. 하기 싫은 거예요. 마치 내가 왜 성장해야 돼? 억울해. 성장하는 게 억울해. 나만 참회해야 돼? 나만 너무 억울해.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을 잘 따져보면 왜 나만 성장해야 돼? 이 말이거든요. 나만 성장하면 좋지. <laughs> 성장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데 다른 사람들 성장 못하는데 나만 성장하면 좋지. 그런데 성장하려면 반드시 너는 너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더라도 나는 내 잘못을 인정해야 됩니다. 그래야 나만 성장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나만 사랑받고 싶은 거잖아요. 그런데 마음 공부를 하면 할수록 나만 성장해야 돼요. <laughs> 너는 성장하지 않아도 내가 품어야 되니까. 그 나만 성장해야 되니까. 이때 정말 싫어요. 상대를 향한 미움도 엄청 올라오고, 아 진짜 꺾기 싫어. 에고로서 살고 싶어요. 진짜 저항감이 어마어마하게 올라옵니다. 성장하기 싫다, 성장하기 싫다, 아 싫어 싫어. 그리고 상대도 엄청 밉고. 미우면 우리 어떻게 하고 싶어요? 버려버리고 싶잖아. 그 사람 꼴 보기 싫고, 그 사람 치우고 싶고, 그 사람과 관계를 안 하고 싶고. 이럴 때 여러분이 이 에고의 힘을 느끼면서 계속 해야 돼요. 에고 꺾어. 네 잘못 맞아. 참회를 해야 돼요. 내 잘못이야. 내 잘못이야. 모든 일이 나로 인해서 일어난 거 맞아. 내 잘못이야. 이렇게 해서 지나치게 남 탓하던 것을 모든 일이 내 옷보다 나로 인해서 생긴 일이다. 내가 저 사람을 저렇게 만들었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두 가지 경우가 너무 달라서 제가 통찰하고 난 뒤에 굉장히 우습기도 하고 그랬어요. 하나는 나를 지나치게 가야 하는 걸 보면서 아, 내가 이거를 평생 들고 살았다면 정말 측은하다. 어떤 상황에서 이런 식으로 대응해서 빼앗겼던 경우도 많았을 거고, 또 내가 이런 식으로 고집부리고 살았다면 그래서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을 피해받겠다. 그 사람들도 나 때문에 슬프긴 했겠다. 어떡하지? <laughs> 잘못 살았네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렇게 양쪽을 여러분들 다 가지고 있을 거예요. 모든 순간들의 상황들에서 올라오는 감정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추를 이렇게 양쪽을 똑같이 잡으셔야 돼요. 그래야 성장하면서 더 이상 이 기울어져 있는 것들이 내 인생에 나타나지 않겠죠. 반드시 기울어져 있는 것은 현실에 의해서 여러분 경험하게 되거든요. 이것이 이렇게 될 때까지 <laughs> 모든 현실과 경험을 통해서 고쳐지게 됩니다. 그 인생은 성장 학교니까요. 여러분, 나만 성장하세요. <laughs> 남들이야 성장하든 말든 내비두고 나만 성장하기 위해서 나의 에고와 열심히 싸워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또 여러분들 마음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만날게요. 안녕.